안녕하십니까. 예, 여기는 그 강원도 예, 원주시 만종역인데요. 예, 여기서 예, 서울역 방면 케이티엑스 수요가 좀 많다고 합니다. 예, 사실 그 원주시의 이 기차역이 조금 흩어지게 된 계기는 조금 안타깝지만 약간 평창 올림픽 관련해서 예, 그렇게 흩어졌다고 봅니다. 이거는 좀 어쩔 수 없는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예, 한때는 여기서 이제 중앙선 무궁화호도 예, 취급을 했었는데 예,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예, 예, 저기 저 무실동의 원주역으로 예, 중앙선 넘어갔죠. 예. 예, 저는 여기서 강릉행 KTX-이음 열차를 탈 예정입니다. 예, KTX-이음 열차는 예, 우리나라 최초로 도입된 예, 동력 분산식 열차로 예, 이엠유 이백육십이라고도 합니다만 예, 우등실 한 칸, 예, 일반실 다섯 칸으로 구성된 여섯 칸 열차입니다. 예, 여섯 칸 중에서 예, 일반실 다섯 칸 중에서 한 칸은 예, 자유석으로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원래 이제 잠시 후 들어오는 예, 팔공오, 팔백오 열차를 타려 했으나 예, 저의 체력 문제로 인해서 예, 반대 방향 다른 열차를 타기로 했습니다. 예, 이거 영상 촬영하는 시점이 예, 영하 십삼 도라서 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예, KTX-이음 예, 팔공오, 팔백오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선로 가까이 계시면 위험하니 노란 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선로 가까이 계시면 위험하니 노란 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여기 KTX-이음 노선에 대해서 조금 예, 할 말이 있는데, 예, 여기 노선명은 경강선입니다만 예, 열차 운행 개통은 아시다시피 예, 강릉선 케이티엑스입니다. 예, 보시면은 예, 잠시 후 예, 팔백팔 열차, 서울행 팔백팔 열차가 들어올 예정인데, 이 열차는 양평역에 정차하지 않고 바로 상봉, 청량리, 서울역으로 가는 열차라서 예, 바로 서울까지 빠르게 가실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찍는 날이 좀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좀 이용 수요가 거의 매진에 가깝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예, 팔백팔 열차입니다.